안녕하세요. 섬초가 나왔네요. 일반 시금치보다 이 섬초는 달큰하니 아주 맛있잖아요. 제가 이 시금치 나물 잘 무치거든요. 맛있게 무쳐보겠습니다. 시금치는 채소 중에서도 비타민 A가 가장 많거든요. 특히 소화가 잘 돼서 어린이나 어르신에게도 좋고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도 좋아요. 시금치는 섬초가 요즘 나와서 아주 맛있거든요. 이 뿌리는 버리지 말고 다 다듬어서 만들면 돼요. 달큰하고 맛있어요. 흙이 있을지 모르니까 깨끗하게 씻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요. 요대로 하지 말고 좀 잘라서 그러면 데치기도 좋고 씻기도 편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다듬어서 씻은 거예요. 시금치 데쳐 보겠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요. 시금치는 많이 데치면 맛없어요. 살짝만 데쳐야 영양 손실이 적거든요. 2분 정도만 데쳐주면 돼요. 다 됐습니다. 이렇게 데친 시금치는 지근거리지 않게 찬물에 좀 씻어주세요. 찬물에 한 번만 씻어주세요. 시금치는 너무 오래 삶잖아요. 물컹거려 가지고 맛이 없어요. 시금치는 살짝 데쳐서 찬물에 한번 헹궜잖아요. 요렇게 짜면 돼요. 너무 꼭 짜면 맛없어요. 질겨지거든요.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서 좀 짜고요. 너무 꼭 짜지 마세요. 삶은 시금치는 이렇게 찢어서 그냥 하는 게 좋으면 그렇게 해도 되고요. 너무 크다 싶으면 잘라주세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장이에요. 된장으로 무쳐도 맛있어요. 간은 4개 맞추세요. 다진 마늘이에요. 물을 조금 넣을 거예요. 그러면 부드러워지거든요. 꿀이에요. 올리고당도 되고 물엿도 돼요. 참기름이에요. 살살 털듯이 무치면 돼요. 깨소금이에요. 뭐든지 한꺼번에 많이 만들면 맛없어요. 시간 지나면서 맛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서 드시면 맛있거든요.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